안녕하세요, 오사카바입니다. 오늘은 오사카 츠루하시에 있는 마구로 전문점 마구로 쇼쿠도에 가기 위해 왔습니다. 들어가시죠. 한글 메뉴도 있고 그 다음에 네, 캔맥주도 있습니다. 대표 메뉴인 젠부노제로 주문했습니다. 육회랑 타다키랑 그리고 추도로랑 어, 오토로도 조금 들어있습니다.
ゼロにさん、まだやね。言ってください。何名さんですか。お二人さん。
음,
よんばんの番号だなんで、
고추장 육회 맛.
無理かもわからん。
음.
お待たせしました。一番奥でね。あの前の店からずっと来てもらってたお兄さんなんだけど。
참치 양은 엄청 푸짐하고 어, 밥은 그냥 맨밥이랑 초밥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을 하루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밖에 안 하니까 어, 그 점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료가 떨어지면 어, 세 시간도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